오늘 축구선수 정우영과 배우 이광기 딸 이연지가 결혼식을 올린다. 십오 일 서울 모처에서 진행되는 결혼식. 사회는 유재석, 축가는 소향이 부른다. 두 사람은 지인 모임에서 만나 약 일 년간의 교제 끝에 결혼에 골인했다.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했습니다. 정우영은 인터뷰에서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. 이연지는 인터뷰에서 영원히 사랑하고 싶은 사람을 만나 결혼합니다. 작년 이맘때 프러포즈를 받고 이제 결혼식을 올리게 됐어요. 독일에서의 새로운 삶에 적응하고 결혼 준비까지 정신없이 달려왔어요. 모두의 축복에 감사드립니다. 두 사람은 독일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며 새로운 삶을 준비한다. 두 사람의 사랑이 더욱 아름다운 결실을 맺기를 응원합니다. 축하합니다. 정우영과 이연지 부부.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요.